문어에서 영감을 받은 빨판 관절 로봇 Octopus Gripper입니다. Octopus Gripper는 문어다리나 코끼리 코처럼 부드럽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촉수형 관절 로봇인데요. 독일에 위치한 로봇 제조사인 Festo는 다양한 생체 모방형 로봇을 제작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. 지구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생물을 본떠 개성 있는 자율 로봇들을 발표해왔습니다. 이 Festo에서 새롭게 개발한 Octopus Gripper는 이름 그대로 문어를 모티브로 한 로봇인데요. 디자인도 문어의 촉수와 닮아있어 빨판을 통해 외부 재질이나 물건의 무게에 상관없이 단단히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촉수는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공기압으로 작동되는데요. 공기가 주입되면 안쪽으로 감기며 물건을 감싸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촉수에는 이열 빨판이 배치되어 어떠한 외형의 물건이라도 그에 따라 변형되면서 진공 효과를 통해 확실히 잡아낼 수 있는데요. 사람에게 인계받은 물건을 잡고 있거나 반대로 사람에게 물건을 전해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페트병의 물을 컵에 붓는 등 특정 동작들도 문제없이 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미끄러운 물건들을 잡지 못하는 일반적인 로봇팔과 달리 다양한 재질과 디자인의 물건들을 단단히 조여잡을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번 Octopus Gripper는 지난 독일 하노버 메세 이천십칠 박람회에서 첫 선을 보였으며 정확한 출시일이나 가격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문어에서 영감을 받은 빨판 로봇 Octopus Gripper였습니다.